십 분 철학여행 인생여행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를 잘 보내고 계신지요? 새날 새 아침을 맞이하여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 에, 행복한 한 해 되시기를 진심으로 어, 기원하겠습니다. 자, 라이너 마리아 릴케가 보이네요. 릴케 애송시 나의 투쟁을 이번 회차에 가져왔습니다. 이십 대 청춘 시기 릴케의 시를 좌우명으로 삼고자 다짐했던 적이 있어요. 철학도이기 전에 문학소녀의 시기를 보낸 십 대의 저는 철학을 평생의 업으로 택했으면서도 시문학은 지금까지도 저의 정신세계를 차지하고 있죠. 장미 시인으로 잘 알려져 있는 릴케. 그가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도 인생의 진리를 찾고자 시인으로서의 소명의식 좌우명으로 삼은 시. 나의 투쟁은 그리움에 몸을 담아 나날이 방황하느니 그러다가 억세고 드넓이 수없이 뿌리를 뻗치며 인생의 깊은 곳을 파고드는 것, 그리고 고뇌를 뚫고 멀리 인생의 외부로 성숙하는 것, 멀리 시간을 벗어나. 어, 어린 시절에서는 이 성숙이라는 단어, 인생의 깊은 고뇌를 이기고자 하는 고독 속에서도 자유를 갈망하는 릴케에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투쟁이라는 것이 어떤 대상을 이기거나 극복하는 싸움으로 부정적으로 인식하는데요. 어, 제가 나 시리즈, 시화나 시간가나 소설가나 나 자신을 이기고 나 자신을 알고 그리고 나 자신을 극복하고 이승을 하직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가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어, 저의 애송시 나의 투쟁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인생은 공술의 공수고 고독의 연속이라고 하죠. 릴케에 의하면 죽음은 삶의 종말이 아니라 삶의 다른 한쪽이며 삶의 근원이다. 릴케는 그러기 때문에 예, 그의 묘비명에서도 장미여 오 순수한 모순이여 겹겹이 쌓이는 커플들 속 익명의 잠이고 싶어라. 여기서 익명이라는 단어, 우리는 자기 자신을 알면 누군가 무언가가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것. 이것이 니체가 추구한 자유정신이죠. 마치 카잔스키의 그리스인 조르바 같죠. 바람과 햇볕이 자신의 친구가 되길 바라는 것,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움. 이승과 저승의 삶, 인생 여행이 막을 내려 육신의 몸이 정박한 항구 어디쯤일는지요? 갓난신과의 여행길이 마침내 그 막을 내리고 순간과 영원, 육신과 그 너머의 영혼의 세계, 종교의 세계, 이런 것들을 함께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는, 직관하실 수 있는 우리 십 분 철학여행, 인생여행 구독자님들을 응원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육신의 눈을 감으시고 삼십일일에 입관식, 일월 일일에 발인식 사무제를 거쳐서 지금은 정읍화신공원묘지에 당신과 육십 년을 해로하셨던 고 김용희 시부님 곁에 영면하고 계신 권사님, 고희정 권사님을 영원히 기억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